아니, 시장은 나락으로 가고 있는데 폭발적인 상승을 만들어내고 있고 심지어 거래량을 이렇게 터트려준다는 것은 당분간 더 간다는 얘기거든요. 지금 바이비트 관련된 해커들은 밤낮을 가리지 않고 계속해서 자금 세탁하면서 돈 빼내고 있는 시점입니다. 거래소 비트코인 출금량 갑자기 폭등 나와 있어요. 거래소도 역시 돈 빠지고 있다. 왜 지금 세이프코인이라는 코인이 올라가는지 반드시 체크가 필요하다는 거죠. 왜? 이번 거는 300%짜리이기 때문이에요. 반갑습니다. 공장장입니다. 자, 세이프코인 300%짜리 올라갈 수 있죠. 이번 시즌입니다. 피보나치 기준 2600, 2700 그대로 올라가면서 300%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지금 거래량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기존에 있었던 거래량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자, 300%에 대한 전략을 얘기하고 왜 하필 지금 세이프 코인이냐 이거죠. 이유에 대해서 반드시 체크가 필요하다. 자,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한마디만 해볼까요? 300%도 thank you. 그런데 요거 퍼센트 지우고 배로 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200%도 thank you. 요거 퍼센트 지우고 배로 하면 어떨까요? 그것이 코인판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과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전에 200배, 300배, 100배 이상의 말도 안 되는 폭등 랠리를 할 수 있는 코인을 비트코인이 힘든 시장에서 영웅이 반드시 탄생하거든요. 그 영웅을 살짝 체크해보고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공장장 진짜 진지하게 얘기합니다. 저점자리 약 4만% 나온 코인 진짜 공개합니다. 힘들게 공개합니다. 그런데 재밌는 건 뭔지 아세요? 아, 놓쳤네, 끝났네. 아니요. 옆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바로 또 다른 4만% 나오고요. 옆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또 다른 4만% 나오고요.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지금 여러분들께 말도 안 되는 수익, 최하 10,000% 이상의 수익을 주고 있는 이 코인, 진짜 필요하신 분들만 하십시오. 필요 없으신 분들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딱 100만원만 투자하십시오. 그러면 100만원 곱하기 4만 퍼센트인 400배를 곱해버리면 여러분들 4억이라는 돈을 약 4시간 만에 벌 수가 있습니다. 이 저점 자리가 나오는 걸 체크해서 바로 베팅에 들어가신다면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코인판의 대박 수익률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 코인이 또 언제 무너질지 몰라요. 빠르게 오십시오. 그리고 어느 정도 차 있다면 더 이상 이 코인 오픈하지 않겠습니다.
기회는 자주 있지 않습니다. 챙기시길 바라겠어요. 자, 세이프 코인이 거래량을 터뜨린 가장 큰 이유, 이 친구가 뭐 하는지를 알아봐야 된다는 거죠. 시장은 지금 여기저기 불안감으로 다들 무서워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조금 더 안전한 보안을 좀 꺼내줘. 조금 더 감시를 좀 더 할 수 없나? 왜냐하면 지금 이번에 바이비트 사태는 콜드 지갑에서 거래소에 진행되는 이 중간 과정, 이 키 자체가 해킹이 되어서 거짓 키를 제공함으로 인해서 발생된 사건이거든요. 이것을 누군가 좀 봐줬으면 좋겠어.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시장에서. 그러면 그것을 일하고 있는 세이프가 그 수혜를 볼 수밖에 없겠죠. 자, 보시다시피 세이프의 뉴스는 FBI confirm North Korea 해킹 이야기 나오고 있죠. 바이비트 해킹 나오고 있죠. 1.5 billion store 해킹 나오고 있죠. 해킹, 해킹. 말 그대로 세이프잖아요. 보안에 관련된, 감시에 관련된 2중, 3중에 체크를 하고 있는 것이 세이프코인입니다. 그러다 보니 지금 남들은 나락을 가고 있는데 이 친구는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언제까지? 이것이 완전히 정리가 되고 다시 한번 비트코인의 가격이 90K를 탈환해서 안착하고 날아가기 전까지, 시장이 안정화되기 전까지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 쉽게 얘기하면 주식시장에 성장주가 있다라고 하면 성장주가 폭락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방어주가 올라가죠. 아실 겁니다. 그 방어주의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얘밖에 없냐? 아니요. 카브라는 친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친구도 보안을 만드는 친구거든요. 감시를 하고 있는 친구입니다. 그러다 보니 같이 올라가는 거예요. 두 개 같이 보셔야 돼요. 따라서 이 친구의 움직임들 거의 유사하게 움직이고 있죠. 거의 똑같잖아요. 올라갔다 하락. 그렇죠? 그래서 안착 여기서 지지 지지 받을 겁니다. 힘든 시장이기 때문에 바로 올라가진 않아요. 안착하고 상승, 안착하고 1,000원 돌파 상승, 2,000원 돌파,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갈 것이다. 계속 이야기 드리지만 안정화되기 전까지. 그렇게 오래 가지는 않을 겁니다. 지금처럼 이런 것들은 일명 단타 치는 알트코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길게 가져갈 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굉장히 전략이 중요하답니다. 전략을 잘 잡으셔야지만 이게 고점을 정리, 안착, 이런 식으로 단타 매매를 칠 수도 있어요. 계속해서. 그래서 요것에 대한 실시간 매매 전략이라든지 실시간 뉴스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아래 하단 제 개인 전화번호 보이시나요? 010-6571-2438번, 010-6571-2438번으로요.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세이프코인에 대한 최신 뉴스, 매매 전략들 이것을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과 소통방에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힘든 시장입니다. 힘내시고요. 이거 세이프코인 이 시장에서 잘 매매하시면 큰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손실 보완할 수가 있어요. 그 전략을 제가 여러분들과 공유할 거니까 아래 하단 010-6571-2438번으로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공장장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뜨거운 불금 되세요. 감사합니다.